반갑습니다. 핸드드립맨입니다. 여행자 선생님, 김항무 선생님, 있는 그대로 선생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음, 여러 실험을 통해서 계속해서 어, 새로운 블렌딩 커피 선보이겠다고 했는데, 지금 보고 계신 커피는 그 베이스가 될 모델 실험을 끝낸 겁니다.
해야 되는 걸까요?
생두 상태에서의 향뿐만 아니라 추출한 이후에도 그 향이 아주 잘 살아있는 그런 콩입니다. 본래 이제 베이스 자체를, 베이스 자체를 좀 다양하게 가져갈 목적으로 계속 실험을 하고 있고, 지금 내리는 콩이 그 베이스, 베이스가 될 수 있는 향 중에 하나입니다. 마셔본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대부분은 이제 못 마셔보셨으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결과가 하나씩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전시회를 진행하게 되면, 전시회를 진행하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어, 다양하게 맛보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지금 이건 에스프레소, 에스프레소의 어, 쓰임 용도로 볶은 거지만, 또 이렇게 핸드드립으로 내려서 마신다고 해서 문제가 되진 않아요. 또 이 차 팝 팽창까지, 이 차 팝점 팽창까지 들어간 콩인데도 그 향이 잘 살아있어서 첫 번째 모델에 대해서는 가능성을 미래의 가능성을 본 결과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걸로도 한번 내려보고, 어, 옆에 예, 가압으로도 해서 한번 내려보고 맛을 보고 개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녹임이 좋아진다. 오늘 제목을 녹임이 좋아진다. 수용, 수용성, 수용성을 높였을 때의 콩의 특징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갑자기 방송이 딱 끊어져서 중간에 진행이 안 됐는데, 자, 수용성을 높인다. 수용성을 높였다는 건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내추럴 커피들 중에서도 anaerobic 같은 콩들을 이야기하는 거죠. Anaerobic이나 와인 프로세싱이나 이런 프로세싱에서 그런 발효의 과정이 깊게 배었을 때 이 수용이, 수용이 아주 쉽게 되는데 불구하고 그게 장점과 단점이 다 존재해요. 장점과 단점이 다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추출에 있어서는 음, 간략한 예로 이야기를 한다면 머신에 압이 있을 거야, 압이. 그런데 머신의 압은 가압을 했을 때 우리 구기압 압력이라고 하는 그 가치아의 그 머신의 특징을 살려서 크레마를 만들어내는 방식에 대한 이해가 일반적이라면 사실 그 부분이, 그 부분은 배제되어야 되는, 뭐죠 이게? 모기 한 마리가 있네. 주변에 새소리도 나고 참 좋은 곳입니다. 어떤 의미냐면 압이 걸리지 않아야지 아주 맛있게 커피가 나옵니다. 약볶음에서 이야기예요. 그러나 조직이, 조직이 열리고, 어, 다공질이 많이 생성되면 생성될수록 커피의 압이 강하게 걸리게 되는데, 그 다공을 저 많이 열지 않았다면, 말지 많이 열지 않았다면 여러분들은 굳이, 굳이 그걸 가압을 구기압이나 놓고 짤 필요는 없겠죠. 이렇게 결정적인, 여러분들이 그 부분이 결정적인 차이라고 보셔도 무관합니다. 그럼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여러분들이 볶았다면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 콩을 볶았다면 여러분 스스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볶지 않았다면 몇 번 내려보면서 시행착오를 거쳐야 될 일일 것이고요. 한잔 마셔보겠습니다. 아침 커피는 음, 맛있어요. 베이스의 맛이 이 정도라면 이 향과 맛에서 이런 특징을 보여주면 이제 본 블렌딩에 들어갔을 때는 아주 다양하게 여러 실험, 그 블렌딩, 블렌딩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아주 좋습니다. 달아요. 예. 달콤해요. 자, 이렇게 커피 한잔 하면서 커피 한잔 내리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어, 뭐 다른 것도 하려고 했는데 또 시간이 또 우리 제 기준치에 넘어갈까 봐 어, 일단 여러분들께 알리는 거예요. 어, 제가 납품회사를, 납품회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어, 본격적으로 납품이 되기 전에 베이스가 일 차적으로 어, 완성되고 있다. 그리고 그 맛이 어, 충분히 예, 바람직하다. 어, 이, 이 소식 한번 전하고 또 아침에 또 바쁘시게 움직이시는 분들 계실 텐데 오늘도 깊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어, 되도록이면 어, 이렇게 좋은 날에는 밖으로 한번 그, 그 가을의 마지막을 만끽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깊은 하루 되십시오.